멋있는 순례자 많고 많지만 내가 바로 순례자, 멋진 순례자. 어, 아이고, 녹화가 되고 있었네. 안녕하세요, 부엔 까미노 까미노입니다. 아, 오헨로길, 까미노형아 오헨로길 걷고 있어요. 다들 알고 계시죠? 오헨로길, 아, 십, 십일, 십일 차 걷고 있어요 지금. 네, 십일 차입니다. 십일 차. 어, 지금 어, 오헨로길은 일본에 있는 시코쿠라는 섬에 아, 팔십팔 개의 절을 순례하는 어, 길입니다. 어, 총 거리는 약 천이백에서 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어, 팔십팔 개의 절을 차례대로 도는 어, 거를 오헨로 순례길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일 번 절부터 출발해서 어, 지금 이십삼 번 절까지 찍고 이십사 번으로 향하는 길이에요. 이십삼 번에서 이십사 번까지는 약 팔십 킬로미터가 떨어진 거리고요. 이십삼 번을 지나면서부터 어, 어, 그 태평양 해안, 지금 바다 보이시는 게 태평양이에요. 태평양. 저기 보이시는 게 태평양. 그 바닷물과 지금 강물이 만나는 곳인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아름다운 광경 보시죠. 어, 아름답습니다. 이런 길을 걷는 거예요. 계속 바다를 따라서. 어, 그 매일 실시간 방, 어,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아, 아셨겠지만, 어, 매일 실시간 방송을, 어, 오전과 오후에 좀 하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어, 며칠간 그 캠핑장에서 배터리를 충전, 배터리를 충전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laughs> 유튜브에서, 어, 구독자 기준이 강화돼 가지고 천 명 이하 구독자, 아, 아, 그 유튜버 중에서 천 명 이하 구독자가, 아, 천 명, 천 명 미만인, 어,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유튜버는, 어, 실시간 방송을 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바뀌었어요, 기준이. 그래서 여러분들의 좀 사랑과, 어, 사랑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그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천 명이 되면, 어, 매일 걷는 실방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서 작게나마, 어, 그 순례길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순례길의 꿀팁들을 혹시나, 어, 이렇게 순례길 준비하시는 분들 위해서, 음, 하나씩 그 소개를 하고 저희 안부도 전하고 뭐 이런 시간들을 좀 가질까 해요. 한 십 분 내외로. 아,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은 어제는 뭐 어제는 미치노에키에 대해서 좀 알아봤죠. 오늘은 그 걷는 여행 중에서 발바닥의 물집에 관련해서, 어, 문의를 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그 실방을 하면서 한번 설명을 하긴 했는데, 따로 이렇게 토막 내어서 한번 이렇게 따로 빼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오늘 이 시간은 발바닥에 왜 물집이 잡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음, 그 발바닥은 어, 우리 피부 자체가 속살과 겉살로 돼 있는 거 아시죠? 그 우리가 속, 뭐 이렇게 좀 찢어지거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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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치거나 했을 때 보시면 속살이 있고 바깥살이 있어요. 스킨. 우리가 바깥 진피층, 속살을 진피층이라고 하고 밖에 있는 걸 표피라, 표피층이라고 하는데, 그 진피층과 표피층 사이가 벌어져서 그 사이에 물이 고이는 현상을 바로 우리가 물집이 잡힌 거라고, 어, 물집이 잡힌 거죠. 음. 근데 왜 진피와 표피층이 벌어질까? 어, 계속 한 부분, 일정한 부분이 계속 마찰이 생기다 보니까 그 부분에 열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열이 발생하니까 몸에서는 그 부분을, 그게, 그게 열이 발생하면서 마찰이 생기, 생기면서 열이 발생하면서, 아, 그게 기계적으로, 어, 물리적으로 그게, 어, 진피와 표피가, 어, 벌어지게 돼. 벌어지면서 그 안에 이제 몸에서는, 아이, 몸에서는 그 사이에 문제가, 그 문제가 생긴 걸 알고, 어, 화재 진압을 하기 위해서 물을 보냅니다. 수분을. 그래 뜨거우니까. 어. 그래서 그 벌어진 틈으로 물이 고이게 되고, 어, 그럼으로써 물집이 생기는 거예요. 어, 근데 왜 마찰이 생기는 걸까? 어, 뭐 장시간 걸으니까 그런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어, 오랫동안 걷는 도보여행에서는 물집은 기본적으로 수반되는 건데, 이거 다, 어, 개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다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아무 예방책 없이도 물집이 안 잡히는 사람도 있어요. 어, 어떤 분은 정말 철저하게 준비해도 물집이 잡힌 경우도 있고요. 이거 모든 건 다, 어, 사람마다 각자 다 다른 거예요. 어, 그런데 더 중요, 더 깊게 파고 들어가서 왜 물집이 잡히는가? 어우, 이 길이 위험하네. 길을 좀 넓은 쪽으로 가서, 어, 물집이 왜 잡히는가? 그 일단 계속 걸으니까 발생되는 거잖아요. 그, 어, 진피와 표피층이 벌어져서. 그런데 그 우리가 양발을 신고 있, 양발을 신고 신발을 신고 있잖아요. 이 신발 자체가 밀, 발이 자체가 밀폐된 공간이 있어요. 근데 발에서는 계속 걸어주니까 땀이 나요. 땀이 나니까 양발에 축축해져요. 습기가 차요. 어, 그러니까 이 축축한 양발이 내 표피를 잡아 당겨요. 마찰이 생겨요. 그러니까 진피와 표피 사이가 표피를 마-, 양발, 이 습기, 양, 습기가 찬 양발이 잡고 있고, 음, 계속 걸어주니, 거, 걸으니까 진피와 표피가 분리가 되는, 되는 것이에요. 아, 그래서 물집은 생기는 거예요. 음, 이제 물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았으니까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 하잖아요. 그 예방책은 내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big secret, top secret. <laughs> 어, 경험상으로 체득한 것들에 대해, 어, 들을 기준으로 어, 예방책에 대해서 한번 내일 이 시간에 예, 얘기해 보도록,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 기본적으로 음, 이게 물집이 생기는 원인을 우리가 제가 설명했던 건 이유는 원인을 알아야 예방책이 잘 세워져요. 어, 원인도 모르고 그냥 예방만 따라 해서는 어, 우리가 그런 거잖아요. 공부도 좀 원리 이해를 해야지 그냥 어작정 외우는 거는 어, 한계가 있어요. 재미도 없고요. 어, 원인을 알다 보면 더 효율적인 예방책을 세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예방책을 알아봤습니다. 아니, 왜 그런지 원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그러니까 결국 발에 습기가 차서 밀폐된 공간에 신발을 신고 있으니까 습기가 차고 그 습기로 인해서 마찰이 생기고 어, 마찰이 증가, 마찰, 마찰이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어, 계속 장시간 그 한 일정 부분, 일정 부분에 마찰이 걸리니까 진피와 표피층이 벌어지고 그 안에 물이 고여서 물집이 된다. 이게 바로 물집의 원인이에요. 그러면 물집의 예방책은 다 내일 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제발 눌러주세요. 천 명이 넘어야 실시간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사월 칠일, 사월 칠일이죠? 음, 사월 칠일일 겁니다. 사월 육일인가요? 어, 아, 일본 시코쿠 오헨로 순례길 십일 차 까미노 형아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부엔 까미노 까미노입니다. 와보세요. 안녕.